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로보티즈 이종목은 최근에 상승세를 만들면서 탄력을 받고 있고 충분히 시세분출이 나오면서 올라오고 있죠. 여기서 한번 이탈을 했다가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봉상승 같은 경우에도 시세분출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탄력을 받고 있고 월봉상 흐름 대시세 상승을 이어 나가면서 돌파를 하고 있죠. 연봉상 흐름도 음봉에서 양봉으로 전환이 되고 대시세 상승을 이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는 가격대에서 상승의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소림사 같은 경우 이 한국 첨단 소재는 시초가로 5%대 단타 리딩이 들어가서 당일 리딩해서. 당일 15% 이상 상승이 나왔죠. 이 삼양염택 같은 경우에는 이 소림사 대장주 멤버십 단타 리딩방 사부님께서 멤버십에 5천원에서 6천원 횡보를 했을 때 대시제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이러한 종목들도 단타뿐만 아니라 말씀하시기 때문에 유튜브 멤버십에 가시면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한 달에 30만원인데 지금 30% 이상 할인 중이라 18만원에 입장을 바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엄청나게 급등을 만들어내는 종목이 있습니다 뭐 사명 엠텍 이 종목이죠 사명 엠텍 같은 경우에도 소림사 구독하신 분들은 진짜 거의 뭐 공짜로 받아가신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 같은 경우에는 5월달에 월봉을 보면은 예, 이때 월봉상 이때 영상을 두 번이나 연속해서 찍어드렸습니다. 예, 삼형 M택 같은 경우에는 한 번도 분석을 해드린 기억이 없어요. 한 번도 분석을 해드린 적 없다가 이때 영상을 두 번이나 찍어드린 이유는 이유가 있죠. 예, 그러면서 목표가도 잡아드렸습니다. 분명히 지금 종고점 1 8 0 0 0 원대를 향해서 예, 여기 종고점 만나러 가고 있는 모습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삼형 엠텍 영상이고요. 분석 영상. 5월 21일날 분명히 말씀해 드렸습니다. 야 진짜 얘도 예, 정고점도 넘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정고점이라 하면은 이제 저기 이전에 18,000원 네 분명히 말씀해 드렸고 지금 이때 말씀해 드렸다는 거예요. 지금 삼형 엠텍도 주구장창 올라 가니까 지금 미친듯이 영상을 찍어내는 유튜브 채널들이 많이 있습니다. 양심 터진 거죠. 소림사는 아무도 관심이 없을 때그 사람들이 아, 아무도 관심 없었습니다. 그 사람들 이제 와서 지금 영상 계속 올리고 있죠. 매일매일 올리고 있는데 이때 뭐했냐 이거죠. 이때 이때왜 가만히 있었냐 올라가니까 난리 지랄 부르스를 치는 거예요. 예, 말이 안 되는 행동이죠. 소림사는 아무도 관심이 없을 때 분석을 저런 식으로 해드리면서 소림사를 구독하신 분들에게 예, 대박 종목을 소개시켜 드렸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삼행 엠택은 멤버십 추천주였습니다. 네, 대장주 단타방. 단타방도 운영하고 있지만은, 그 텔레그램 방에 오시면 멤버십 텔레그램 방에 오시면은, 단타뿐만 아니라 중장기 종목도 함께 말씀드리고 있다라는 거. 팩트론 같은 경우에도 소림사의, 예, 대시세 종목으로 드린 종목이죠. 만원대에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37만원. 서른대가 넘게 올라갔습니다. 예, 이런 미친 종목 발굴하면은, 바로바로 바로 우리 멤버십 단타방에 말씀드리기 때문에 가입하실 분들은 꼭 가입을 하시고 네, 채널 메인에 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단타방 소개 영상이 있습니다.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또 링크도 있으니까 반드시 링크 타고 들어가셔가지고 단타방 결과 또한 확인하셔서 가입을 하시고 이메일을 보내주셔야 초대장을 보내드립니다. 멤버십 대장주 단타방은 중동전쟁시장이 폭락할 때도 상한가 먹었습니다. 차트보는 실력뿐 아니라 시장을 읽는 센스가 정말 중요한 이유입니다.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셔서 급등 결과를 확인하시고 함께하실 분들 멤버십 가입하시고 입장하세요.